안두인, 그 상대는
위대한 고고학자 라팜! 이게 시초의 지팡이의 진정한 힘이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라팜은 지팡이의 힘을 모으는 동안 무적이에요. 하지만 지팡이가 과부하되면 틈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가 소환한 하수인을 상대해야겠지만요. 박물관에서 쓸만한 물건이 있는지 찾아볼게요. 뭐든 필요하면 부르세요. 박물관에서 쓸만한...
망자를 불렀는가?
지팡이의 힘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어요. 준비하세요.
아하하하하! 압도적인 힘으로 마침내 풀려났다. 그 보상으로 눈 깜짝할 새에 죽여주.
지팡이에 과부하가 걸렸어요. 지금이에요. 지팡이에 다시 힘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곧 다시 기회가 올 거예요.
내가 나서야겠군. 내가 나서야겠군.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그건 할 수 없어요.
붙들어라!
얌전히 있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
영생자를 상대로 힘을 시험해보아. 붙들어라!
접근 거부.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골라크가 때린다.
나는 언데드다. 죽지 않았다고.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꼭두각시가 되어라.
창조주여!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골라크가 때린다. 돌아왔노라.
자격 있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니라.
드로그 바보 아니야. 드로그 너 바보로 아니야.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요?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저는 더 알아야만 해요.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드록은 바보 아니야. 드록은 너 바보로 만든다. 망자를 불렀는가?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콜라크가 돌아왔노라. 콜라크가 돌아왔노라.
물러나세요.
사악한 짓은 그만하세요.
콜라크가 때린 콜라크가 돌아왔노라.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이렇게나 타락하다니 끔찍해요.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돌아왔노라.
꿈을 꾼 내가 어떤 기분일지 두고 봐.
전투가 끝나려면 한참 멀었어요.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저녁거리가 더 늘었구나. 고대 저주가.
전 온종일 낚시할 수 있습니다.
지팡이가 거의 준비됐어요. 서두르세요.
빛으로.
올라크가 때린다. 올라크가 때린다.
모두 없애라. 날 보고 놀랐어.
잠깐만 좀 볼게요.
마침내 풀려났다. 그 보상으로 우리 깜짝 고통받았다. 이제 네 놈 차례다.
모두 없애라.
안 돼, 내가 패배할 수는 없어.